안녕하세요. 원스토리 강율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태안 쪽으로 해루질을 나왔습니다. 날씨가 썩 좋지는 않은데요. 오늘 물때는 6물이고 수심은 60 정도입니다. 물 색깔은 그런대로 괜찮네요. 오늘은 큰 기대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꽃게도 끝물이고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네요. 다만 낙지, 가을 낙지가 있는지 구경이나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유롭게 해루질하면서 바다를 즐겨보겠습니다. 시작합니다.
낙지가 나와주면 고맙겠는데 바람이 많이 제법 부네. 아, 요놈도 잡고 나면 죽지. 이거 봐, 좀 작아. 에이구, 어허. 야, 넌 왜 안 도망가? 안 돼, 안 돼. 또 뚫으려고. 잠깐만. 얘는 좀 많이 작네. 다음에 보자. 오늘 수심이 60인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안 왔네요. 오늘 빠글빠글 할 줄 알았는데 어제 그제 물때가 너무 좋아서 그래서 안 오셨나? 아직 꽃게가 아직 제법 있네요. 여기도 좀 작은 놈이지만 요것도 작은 거. 작아. 여기도 꽃게가 있는데 좀 작고. 야, 여기 큰 놈이, 에이, 요거는 박하지네. 오, 박하지. 잡아도 킵. 킵. 오, 도다리인지 뭔지.
아이고, 놓쳤어. 아, 얘는 어떤가? 얘도, 아이고, 놔라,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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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또 작네. 작아. 얘는 박하지인가? 자, 우와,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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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이야, 이야, 박하지 파리니. 오, 빨라. 요놈도 작고, 요놈은 제법 커 보이는데, 자, 자, 얘도 조금 작다. 얘는 어떨까? 작지? 응, 작아. 박하지. 오호, 박하지 한 마리. 오. 자, 이놈은, 이놈 작아. 뭐야? 에이, 꽃게잖아. 꽃게야, 꽃게. 아이고, 얘도 아직 어리지? 오, 낙지 한 마리 발견. 와, 이야, 벌써. 오, 드디어 한 마리. 으짜. 오호, 낙지 한 마리 발견. 오호, 야, 야, 우와, 오늘 드디어! 우와, 드디어 마음에 드는 녀석 잡았다. 우와, 크다. 암꽃게인데 커. 오, 커. 암꽃게인데 커. 자, 다행이다. 오, 파도가 한참 세졌어. 오호, 낚시 한 마리 발견. 우와. 자, 어? 어디 갔어? 이리 와봐. 넌 작아. 오. 우와. 우와, 소라 한 마리. 우와, 크다. <laughs> 꽁치 한 마리. 넌 살려줄게. 우와, 뭐냐? 쭈꾸미다. <laughs> 어이구, 쭈꾸미 한 마리. 그래, 너라도 잡자.
오늘은 여기까지.
야, 파도가 거의 없네.
많이 잡지는 못했지만 재미있게 바다를 즐겼습니다. 날도 추워지고 워킹 해루질 할 날도 얼마 남지 않았네요.
별로 안 나보네.
남은 시간 재미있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가자.
너 오늘따라 왜 이렇게 눈에 띄는 건데? 왜 또 내 심장은 빨리 뛰는 건데? 이렇게 너와 함께 있는 시간들이 모두 꿈만 같아. 그냥 행복 그 자체야. 왜 오늘따라